얘들아, 끝났어! 얘들아, 이거 한 바퀴만 돌면 끝나. 봐봐. 봐봐, 끝났잖아. 이제 여기서 이게 돌리다 보면은 끝나. 아, 여러분들, 아, 진짜 5분밖에 안 걸렸다, 진짜. 진짜, 와, 진짜 너무 잘했다. 한 조각이 빠져있다. 그거 왜 이제 말해? 한 조각 빠져있는, 그 처음부터 필요 없었던 거야? 이야, 아, 깜짝아. 이 한 조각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이게 어디 있을라나? 아, 왠지 내 생각에는요, 그 한 조각이 아까 그 안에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아까 2층. 아, 누가 가져갔어! 아! 야, 어떡하지? 사라졌는데? 됐다. 휴. <laughs> 웃기게 생겼네. 여기였지? 오케이. 일단 비밀번호를 먼저 풀어야 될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. 이건 쉽지. 풀어야 되는 거구만. 자, 여기에 2를 대입해 봅시다. 그럼 여기에 5를 대입할 수 있죠? 그럼 여기가 1이겠죠? 그럼 여기가 1이면은 여긴 2겠죠? 5. 하쇼! 5가 2개야! 개같은 게임! 망했어! 5, 2, 3이라고? 감사합니다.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. 유후! 아싸, 드디어 그림을 맞출 수 있구만. 좋아요. 아, 고마워요. 됐다. 마지막 하나다. 이거 핏자국 닦아줘야 되나? 아, 필요 없겠지? 됐다!
아이고. 할머니가 돌아가셨다. 수많은 인형을 선물해준 할머니가 돌아가셨지만 딸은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구나. 할머니는 딸을 겁내고 있었다. 무서워하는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었다. 노루발이 왜 천장 뒤에서 떨어졌는지 모르겠다. 헐, 노루발이 왜 떨어져? 어, 뭔 소리지? 뭔가 깨지는 소리가 났는데? 욕실 쪽에 가보자. 여기 말하는 거죠? 근데 이미 거울은 내가 부셨는데? 거울을 뜯어낼 수 있을 것 같다. 아, 이걸로 못 뜯겠지? 아, 그 노루발이 있어야 되겠네. 뭐 있다. 아, 이 전구를 대신 끼워야 되는 거였구나. 오케이, 전구 끼워주자. 아, 오케이, 침착했다. 자, 끼워주고. 오케이. 아, 야, 이거 분위기가 더 무서워졌는데? 아, 여기 노루발이 있었구나! 그 다음에 거울 뒤를 노루발로, 아, 노루발이 진짜 노루의 발이 아니라, 그 빠루 같은 아이템이구나. 아, 나 또 진짜 노루의 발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, 노루의 발, 이러고 있었는데. 오케이. 아, 이거 뭐죠? 또 이거 또 여러분들, 제가 또 이거 초고수거든요? 이게 다 공식이 있어요, 여러분들. 봤죠? 아, 이런 거 잘해요, 진짜, 이런 거는. 어? 딸을 죽였다. 헐. 딸의 방 다락방에 시체를 숨겼다. 딸은 악마. 어머니를 죽인 것은 딸이다. 다음은 내가 죽을 차례다. 나는 나쁘지 않아. 헐. 여기서 뭘 더 찾아야 되는 건가? 일단 아이 방에서 뭔가 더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천장을 때려보라고요? 왜? 벽장도 못 뜯는데? 어, 뭐야, 분명 아까 못 뜯었는데? 오래된 부적이 붙어있었다. 피가 다락방으로 이어져 있다. 다락방, 다락방, 다락방. 다락방이 어디야? 생각해보니까. 아, 그냥 기어서 들어갈 수 있는 거구나. 야, 진짜 어둡다. 헐, 대박. 야, 이거 주원에서 나왔었잖아요, 님들. 맞죠, 맞죠, 맞죠? 커다란 쓰레기 봉지다. 쥐가 죽어있다.
아, 물 흘렸어. 아씨. 야, 쥐가 사라졌어. 뭐지? 어, 뭐야. 또 불이 꺼졌는데? 아, 심장박동수는 왜 이렇게 심해? 어? 유후! 하나 됐어! 야, 마치 엑조디아처럼요! 좋아, 튀어! 아니, 이 신발이 네 신발이니? 아닐 텐데. 다락방을 다시 가야 된다고 합니다. 여기 또 뭐가 있나? 어? 아이 방에 있던 엄마의 그림과 비슷하다. 설마 이 쓰레기 봉지가 엄마의 시체는 아니겠죠? 여기에 고양이를 두라고요? 어? 뭐야? 졌다. 설마 나 죽은 거야? 헐! 나 죽은 거예요? 이 게임은 픽션으로 실제 인물 및 단체 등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까지 주옥 모바일 공포게임이었습니다. 달성률이 57%밖에 안 된다고? 야, 내가 얼마나 이 게임을 열심히 했는데. 아, 진짜. 자, 여러분들 재밌게 했고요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